학교 갔다 오자마자 저러고 있네. 좋아? Good? 음, 꼬라지가 빨리 커서 같이 놀아야 될 텐데. 꼬라지, 지원이가. 어, 지, 그, 꼬라지랑 같이 놀아야 될 텐데. 좋겠어요. 저는 형제 없이 커보다니까. 어, 형제 없이 크다 보니까 가끔가다 이런 게 부러워요. 가끔가다 초등학교 다닐 때 보면은 형들이 있었으면은 하는 생각이 좀 있었거든요. 어, 같이 좀 학교도 가고 수, 수업 마치면은 같이 또 오고 그런 걸 원했었는데, 뭐 사촌 형님들하고 뭐 누나들은 있었지만은 친형제가 없다 보니까 그게 조금 아쉽더라고요. 살아, 살다 보니까. 그리고 또 혼자 외향적인 것보다 내향적이어갖고 앉아서 그림 그리고, 그때 당시에도 그림 그리는 걸 좋아했고, 뭐 책은 아니지만 그런 패션 잡지라든가 그거 보고 따라 그리고 막 이런 것들, 그런 걸 되게 좋아했거든요. 물론 그 결론은 직업도 그런 쪽으로 또 했지만요. 그런 생각했어요. 얼른 커라 우리 지원이. 아유, 꼭 노인네 말처럼 이렇게 얘기해. 아유 더워. 수영하고 싶어갖고. 하도 땡깡을 놓길래 지금 물 받고 있습니다. 좀 이따 한 시간 후나 물 좀 데펴지면은 같이 수영하려고요. 다 마냥 좋아. 우리 지원이가 제일 좋다. 응, 응, 응. 아, 좋다. <laughs> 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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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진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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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입에 배네요. 나이 먹으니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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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원아. 아이고, 시원해. 바, 어우, 시원하네, 진짜. <laughs> 찬바람 불, 불어오네. 볼을 거기다 던져버렸어요.
<laughs> 어저께는 그 소파에서 떨어졌는데도 소리 한번 꽥 지르더니만 끝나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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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laughs> 저 춥지 이제. 울고불고 난리 났을 텐데 다른 애 같았으면. 아유 아유 더러워 더러워 그거 먹으면 안 돼. 오, very cold? 시원하 추워? 우. 좋아서 막 안 돼, 아니야. 추워 추워 추워. 안 돼, 안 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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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야, 추워 안 돼. 제니야, 얘 추워서 안 되겠다. 한번 체크해봐 네가. 이 깜짝깜짝 놀래게 부들부들 떨어.
Love, ayaw mo na love. No more.
얘 이렇게 막 떨어.
<laughs> 맞아.
뭐 지나다니니까 궁금하구나. 아이고 추워. <laughs> 엄마 싫어. <laughs> 아우 추워. 아우 추워.
아, 뭘, 뭘, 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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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거 왜 이래 이래. 이, 이거 저기 추워서 그런 거 아니지?
아니야.
엔, 조커는 좋아서 그런 거지?
응, 그게, 그게. 응, 좋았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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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야. 목노대.
물이 되게 차. 저녁 때 되면은 따뜻해지겠는데 물?
음.
응? 아. 조심해라. 또 넘어갈라. <laughs> 턱, 턱 찌겠다.
Na. Kira ka? Ha? Uy. Kira ka? Lat sa kadali lang. Ano ka? Kumo lang. Kumo na siya kay dugo. Tinimlos para. Kanang nang kuan siya man ba nagalisod siya ginhawa. Niya kanang luspad gyud iyahang kuan. Iyang kuko ug kuan usay moluspad.
이거 매일같이 얼굴이 틀려지니 이렇게. 응? 벌써 봐. 가만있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맛있지? 응? 어. 얼굴이 또 틀려졌어.
Mag-eating na yan siya. Why? Ikaw?
음, 살이 빠졌네. 음, 다이어트 했어 너, 지원이?
Eating na si G one.
아니야, 얘 그 enough야. 배불러 얘.
Gamay naman eating niyo. 맛있어?
아이고, 먹는 모습도 이뻐요, 우리 지원이.
그치?
So moving na parang
<laughs>
어?
talagang yung, parang ikaw yung gumawa ng kanta.
그러니까 맛있어. 조, 좋아하네 과자.
Yan yung dating sa akin.
응.
So, it was very intense.
과자 이제 손가락으로 으깨서 주고 있거든요.
Very, very intense.
가루내서.
Now, there were some notes na hindi ganun kalinis.
맛있, 맛있는 모양이에요.
Because mali, um, very minute lang naman eh. Because dalang-dala ako sa share the message, no? So, congrats. I liked it. Now, Aljon. Aljon, uh, I did that arrangement a long, long time ago. I think uh, I did that for Martin. Eh. Telling was okay also. However, I wish that you did something different from Martin's version. Um, that needs, that song needs medyo magical moments eh.
<laughs> Amor? Ah, amo na.
Something new to surprise us. Again, when you're up there, you have to do, you have to be different. You have to protect your territory.
Na-analyze ito ng Cyber News Investigation Team mula sa fifteen billion two hundred twelve million six hundred forty-five thousand nine hundred twenty-five passwords. Ayan po ang number one. Number two, yung one two three four five seven eight nine.
Kanin ko kanin. Ako ra mo balik kay tanawon man ni
Tomorrow, X-ray 마지막. Tapos na-checking siya.
음. 아니, 그 잘 놀더니만 그렇게 공황장애가 와.
음, then 갑자기 like that.
어.
Message yam sir.
Ha?
Yam yam.
Yap. Pila man.
그래, 엑스레이 찍어보면 그거하고 뭔 상관이야? 멘탈하고는?
Anxiety ba?
Ana si Dok ana. Basta na dok ang feeling gid nimo na ka na kay sakit ba? Sakit ng heart.
어딨어?
Eh, small. <laughs>
오, 많이 잡았다. 와.
Orange. Pakauna. <laughs> Hindi pakauna na. Mm, good.
야, 순이 빠따이 here. 지원아, 이거 봐, 이거 봐. 보여줘봐. 많이도 잡았네. 올챙이 아니에요, 진짜 물고기. 꼬라지랑 배달 가요. <laughs> 동네에서 주문 들어가고. 원래 이 동네는 주문이 잘 안 들어오는데 오늘 이상하게 어떻게 알고 들어왔네. 왜? 가.
이 동네는 땅만 팠다면 다 물길이네, 물길. <laughs> 여기도 지금 벽을 만드는 것 같은데 땅을 파니까 다 물이 새어나오네요. 보세요. 동네마다 이런 것들이 널려 있으니까. 파파야인가 이게? 아, 맨날 봐도 그, 그, 그게 그거 같아갖고. 여기도 또 생겼습니다. 이거 좀 덜 익었을 때 채 썰어서 식초에 설탕 섞어서 먹으면 맛있더라고요. 훔쳐가고 싶네. 왜 이리 비만 오냐? 아이고, 많이도 온다. 밤마다 비가 오네요.
애 보고 있습니다. 밥하는 동안에. 신기하지? 아빠, 아빠 카메라 저기 찍을 때 어깨에 매는 건데 장난감이 없으니까 맨날 이런 거 갖고 노네요. 참, 내 딸이지만은 내 딸을 디스한다. 이 꽃가라가 너무 이렇게 안 어울리니? <laughs> 아유, 이쁘기는 한데 우리 딸도 어? 이런 거는 왜 이렇게 안 어울려? 이상하게 이런 게 잘 안 어울리는 것 같아. 블링블링한 게 남자같이 생겨서 그런지. 어, 똘똘하게 생겼어. 어? 잘생긴 톰보이 같이 생겼어. 태풍이 또 몰려옵니다. 어, 여기는 안 오는구나. 항상 저렇게 그 루손 지방으로 태풍이 지나가요. 이 민다나오는 태풍이 별로 없어갖고 항상 바람만 조금 불고 말지. 그 점은 좋아요. 그 대신 지진이 많죠, 여기는. 필리핀식, 한식, <laughs> 반반씩 이렇게. 아이고, 흑미도 먹기 싫다 이제.
Tikpan na. Ha? Maragulan?
밥, 밥맛이 없어. 너도 밥 먹으려고 지훈이?
Ito po siya, oh.
Balik dito sa Tigato, ma eh.
응.
Aba, balik
응.
Ngana lang yung sabaw.
Tigato.
맛있지? 안 돼, 안 돼, 안 돼.
Mataas na dito sa Tigato, ma.
아이고, 맛있어. <laughs> 이것도 맛을 알아갖고 맨날 그 심심한 거 먹다가.
Ma? Taas na dito sa Tigato. Tigato ba? Taas na lugar sa ato, no?
맛있어?
Kanang diri ba, anan na ni diri ang balay or kanang bubo na siya
알았어, 알았어. 줄게, 줄게, 줄게. 어휴, 뭐, 이게 홍합국에 너무 좋아하네. 좀 기다려. 뜨거워.
I remember pa ito to ba kada gabi ita manggawas manggawas sila ta.
응, 안 뜨거워.
Gawas sila og kanang kuan.
응.
Ano ang sabaw?
Kaya mga bata pa siya mag ah, wala nakatila na mo kano man ang ligo mo kang kinakape sa Diyon.
Ako kape.
Kape, kape. Sila gani kape hindi na ta.
알았어. 기다려.
Kape. Di nag-uto.
야, 너무 잘 먹는다, 이 홍합국.
Patilaw lagi siya kape ma pero wala lagi siya ni ito.
자, 빨아먹어, 이제.
Ako lagi song lagi kay ko wala ko gutong dalaw kape.
Nagani ko ano pagkuan pag anak ni tita na niapil.
옛날 생각나네요. 첫, 첫 딸한테 이게. 재채국을 줬구나, 첫 딸한테는.
Taba na ko.
Na muscle. Wala sila brillante anak ma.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돼. 그거만 먹어.
Sarap na.
Wala na sila brillante anak.
짭짤할 거다.
Doon din ako ng sel ba?
Oo, ano to?
위험하진 않겠지?
Daga pa dito ma?
Mm.
Hindi po, ate.
Mama, wala pa ko ganahan kaon na ning isda. Oy, ganahan na itong kaon na ning kuan.
Ayan.
Wala man tandog ako isda.
Ako sa sabaw.
Yung sabaw. Madagdag ito.
지원이는 주는 것만 먹네.
Kanang wala kay choice kinagagli.
저렇게 껍질 갖고 놀고 있습니다.
Lagi wala. Matulog.
옛날에 우리 딸 재채국 줄 때 재채국을 그렇게 잘 받아 먹었었던 그 기억이 새록새록하네요.
Mga panagsara ni.
비가 그쳤네요.